프로야구 LG 트윈스의 새로운 외국인 투수 엘리에이저 에르난데스가 한국 무대에서 화려한 데뷔전을 치렀다. 에르난데스는 자신의 7가지 구종을 능숙하게 구사하며 뛰어난 삼진 능력을 발휘했다. 특히 변화구 중에서는 스위퍼가 가장 두드러졌다. 에르난데스는 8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두산 베어스와의 경기에서 선발 투수로 나서 78개의 공을 던지며 5이닝 동안 2개의 안타, 1개의 홈런과 1개의 볼넷, 7개의 삼진을 기록하며 1실점으로 승리를 거뒀다. 데뷔전에서 인상적인 KKKKKKKK 삼진쇼를 선보였다. LG는 타선의 폭발적인 활약으로 10에서 3승리를 거두었다. 1회 초 에르난데스는 데뷔전의 긴장감 속에서 첫 타자 정수빈을 볼넷으로 출루시키고 말았다. 하지만 강승호를 스위퍼로 헛스윙 삼진을 잡아내며 첫 위기를 넘겼고 1루에서 도루를 시도한 정수빈이 태그 아웃되면서 부담이 덜어졌다. 이후 2사 상황에서 제러드에게 솔로 홈런을 허용했지만 양의지를 삼진으로 잡아내며 안정감을 보였다. 이 경기에서 에르난데스는 2회에 빠른 템포로 공을 던지며 KKK로 삼진을 잡아냈습니다. 양석환은 시속 144km의 직구를, 김재환은 시속 134km의 스위퍼를, 허경민은 시속 147km의 직구를 결정구로 삼아 삼진을 기록했습니다. 3회에는 1사 후 스위퍼를 결정구로 사용하여 이유찬과 정수빈을 연이어 헛스윙 삼진으로 처리했습니다. 4회에는 2사 후 양의지에게 안타를 맞았지만 양석환을 유격수 뜬공으로 잡아내며 이닝을 마무리했습니다. 5회에는 김재환, 허경민, 전민재를 범타로 처리했습니다. 두산의 이승엽 감독은 경기 전 에르난데스와의 첫 대결을 앞두고 현재 타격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이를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라인업을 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두산은 이전 2경기에서 각각 7점과 8점을 기록했으나 에르난데스 상대로는 5이닝 동안 제러드의 솔로 홈런 한 방으로 단 1점만을 얻는 데 그쳤습니다. 출루는 2안타와 1볼넷에 불과했습니다. 에르난데스는 이날 직구 최고 속도를 시속 150km로 기록했습니다. 두산 전력분석팀이 제공한 에르난데스의 투구 분석표에 따르면 그는 직구 35개, 스위퍼 21개, 싱커 5개, 커터 6개, 슬라이더 4개, 커브 5개, 체인지업 2개를 던졌으며 총 7개의 구종을 사용했습니다. 스위퍼의 위력은 놀라울 정도였다. 스위퍼는 21개 중 15개가 스트라이크로 들어가며 71%의 비율을 기록했다. 삼진 7개 중 5개는 스위퍼를 통해 헛스윙 삼진을 잡아냈으며 안타를 단 1개도 허용하지 않았다. 에르난데스는 스위퍼는 내 커리어 동안 계속 던져왔고 강한 하드 슬라이더도 던지고 있다. 최근에는 커브를 연마하고 있으며 전체적으로 구종들이 잘 나왔고 제구도 만족스럽다고 말했다.
LG에 합류한 후 첫 불펜 피칭에서 코칭 스태프로부터 커브 구종을 추천받았다. 에르난데스는 코칭 스태프에서 커브를 던져야 한다고 조언해 주셨고 타자를 상대할 때 완급 조절이 필요하므로 커브를 던지는 것이 좋다고 말씀하셨다. 연습한 대로 자신있게 던졌던 것이 잘 이어진 것 같다. 고 전했다. 에르난데스는 7개의 다양한 구종에 대해 LG에 와서 처음 인터뷰할 때도 언급했듯이 결정구는 타자의 성향이나 경기 상황에 따라 달라진다. 내가 던지는 모든 구종이 상황에 따라 결정구가 될 수 있으며 타자를 제압할 수 있는 구종이라고 생각한다. 고 자신감을 드러냈다. 염경엽 감독은 첫 경기가 어떻게 전개되느냐가 결정적이다. 시작을 잘하며 긍정적인 분위기를 만들 수 있어 다행이라며 우타자에게는 스위퍼, 좌타자에게는 슬라이더를 적절히 활용하여 예측했던 70에서 80개의 공으로 5이닝을 소화하며 훌륭한 피칭을 보여주었다. 고 칭찬했다. 경기 후 에르난데스는 데뷔 첫 승의 소감을 매우 기쁘다. 첫 경기에서 좋은 출발을 한 것 같아 만족스럽고 특히 팀이 최근 두 경기에서 패배했기 때문에 오늘 승리해서 매우 기분이 좋다. 고 웃으며 전했다. 그는 1회에 올라갔을 때 엄청난 긴장을 느꼈다. 팬들의 함성이 너무 커서 긴장이 됐다. 집중이 안 되었지만 혼자서 평소처럼 하면 된다고 되뇌이며 마음을 다잡았다. 그렇게 집중을 하여 경기를 잘 마무리한 것 같다. 고 덧붙였다. 폭염에 대한 걱정은 불필요했다. 에르난데스는 저는 베네수엘라 출신입니다. 그곳의 날씨는 현재 한국의 날씨와 조금 유사합니다. 더운 날씨에는 이미 적응이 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던질 수 있었습니다. 라고 웃으며 말했다. 첫 경기였기에 78구에서 교체되었다. 에르난데스는 팔 상태는 양호합니다. 첫 경기라 체력적으로 약간의 부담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경기에서는 100구까지 던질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라고 자신감을 드러냈다. 예상대로 에이스의 면모를 보여준 엘리에이저 에르난데스 29가 LG의 새 외국인 투수로서 KBO 리그 데뷔전을 성공적으로 치렀다. 안정된 제구와 강력한 구위, 빠른 투구 템포까지 완벽하게 갖추어 팀의 승리를 이끄는 다양한 요소를 선보였다. 에르난데스는 8일 잠실에서 열린 두산과의 경기에서 78개의 공을 던지며 5이닝 동안 2안타 1볼넷 7삼진을 기록, 1실점으로 막았다. LG는 두산을 10에서 3으로 꺾고 4연패에서 벗어났다. 에르난데스는 첫 경기부터 선발 승리를 거두었다. 구종은 매우 다양했다. 두산 구단의 투구 분석표에 따르면 에르난데스는 포심 패스트볼, 컷 패스트볼, 싱킹 패스트볼 등 세 가지 패스트볼을 구사했으며 슬라이더, 스위퍼, 커브, 체인지업까지 총 7가지 구종을 던졌다.
구속 역시 KBO 리그에서 상위 수준이었다. 포심 패스트볼의 최고 구속은 시속 150km에 달했으며 평균 구속은 147km였다. 경기 후 에르난데스는 첫 경기에서 좋은 성과를 내서 매우 기쁘다. 최근 팀이 승리하지 못했지만 오늘 승리해서 더 행복하다 고 말했다. 이어 사실 1회에 올라갔을 때는 많이 긴장했지만 팬들의 응원 소리를 들으면서 제 투구를 할 수 있었다 고 덧붙였다. 미국 무대에서 볼넷이 드물었던 가운데 1회 첫 타자 정수빈에게 볼넷을 허용한 상황에 대해 그만큼 긴장했었다. 그래서 스스로에게 평소처럼 던지자고 계속 생각했다. 아웃카운트가 올라간 이후에는 더 집중해서 경기를 잘 마무리할 수 있었다. 고 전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구종은 스위퍼였다. 우타자와 좌타자 모두를 상대로 스위퍼를 활용해 헛스윙 삼진을 기록했다. 1회 볼넷을 허용했던 정수빈에게 3회에는 스위퍼로 헛스윙 삼진을 유도했다. 1회 말 양의지부터 3회 말 정수빈까지 7연속 타자 삼진을 기록한 에르난데스가 주인공이다. 에르난데스는 스위퍼에 대해 커리어 전반에 걸쳐 연습해온 구종이다. 슬라이더와 섞어 던지고 있다. 며 정수빈 선수가 출루하면 골치 아픈 선수가 되는 것을 알고 있다. 첫 타석에서는 출루시켰지만 두 번째 타석에서는 출루시키고 싶지 않았다. 그만큼 스위퍼에 대한 자신감이 있었다. 고 웃으며 말했다. 커브를 성공적으로 구사한 장면이 인상적이었다. 미국 무대에서는 거의 사용되지 않았던 구종이지만 코칭 스태프의 조언을 받아 즉시 커브를 시도했다. 에르난데스는 최근 불펜에서 피칭할 때 커브를 던져보라는 제안을 받았다. 실제로 던져보았고 코칭 스태프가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커브를 통해 완급 조절이 가능해짐으로 꾸준히 연습했고 오늘 자신있게 던진 결과가 좋은 성과로 이어진 것 같다. 고 말했다. 결정구에 관한 질문에는 자신감 넘치는 답변을 했다. 에르난데스는 한국에서 첫 인터뷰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나는 모든 구종이 나의 결정구라고 생각한다. 타자의 성향과 경기 상황에 따라 구종을 조절하기 때문에 내 결정구는 항상 변할 수 있다. 타자를 제압할 수 있는 구종이라면 어떤 구종이든 결정구가 될 수 있다고 믿는다. 고 강조했다. 주전 포수 박동원과의 협력에 대해 박동원은 이미 훌륭한 포수로 알려져 있다. 그는 믿을 만한 선수이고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소통하며 경기의 흐름을 잘 이끌어가겠다. 오늘 그의 리드가 아주 인상적이었으며 앞으로도 좋은 호흡을 맞출 수 있을 것 같다. 고 언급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르난데스는 날씨는 괜찮다. 베네수엘라 출신이라 이런 기후에 익숙하다. 오히려 적응하기 쉬웠다. 고 웃으며 곧 가족이 방문할 예정인데 동료들 중에도 어린 아이들이 있다. 우리 아이와 함께 즐겁게 지낼 것 같다. 고 가족과 함께 한국 생활에 순조롭게 적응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에르난데스의 전임자였던 켈리도 그랬다. 에르난데스는 다양한 구종을 자유롭게 구사하며 타자들을 압도했다. 스위퍼까지 구사하는 에르난데스는 LG가 기대하던 새로운 에이스로서 출발을 알렸다. 엘리라고 불러달라고 요청한 에르난데스는 LG 동료들과도 빠르게 친밀감을 쌓아가고 있습니다.